할렐루야. 마지막 때 많은 영혼들을 깨워서 주님께 인도하고 싶은 홍광선 목사입니다. 네, 오늘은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삼일 그 나팔절에 주님이 오신다. 그래서 휴거가 되고 칠 년이 지난 후에 대속죄일 그 칠 년 대 환란 딱 칠 년을 계산해서 그때 주님의 지상 재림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날짜 계산이 나팔절에서 대속죄일까지 정확하게 칠 년 맞는 것은 이때밖에 없다 하면서 그럴싸하게 이스라엘이 그 건국된 이후로 이런 역사가 여섯 번 있었는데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이러한 칠 년의 이 역사, 이것이 요한계시록의 칠 년의 그 기간과 정확하게 맞는다 이러면서 마치 정확한 것처럼 성경적인 것처럼 이런 종말론이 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종말론, 시한부적인 종말론 굉장히 주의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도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고 그랬거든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는요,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예. 그래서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시는 거예요. 왜 주님이 그렇게 이야기하셨냐? 시한부 종말론이 굉장한 영적 성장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거짓 종말론은 시한부 종말론, 그건 날짜를 정해놓은 건데요. 그건 성경적이지 않은 것이죠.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온다고 그랬고요. 깨어 있으라고 그랬고요. 도적같이 오신다고 그랬고요. 그 하나님의 때는 카이로스, 하나님의 시간이에요. 그래서 크로노스, 우리 인간이 이렇게 계산하는 그런 시간이 개념이 아닙니다. 초자연적인 영적인 개념에 하나님만 아시는 시간이기 때문에 계산하는 것 자체가 있을 수가 없고요. 이게 굉장한 미혹입니다. 음. 여러분, 시한부 종말론이 위험한 게 뭐냐면은, 음, 예복 준비를 사실을 방해하는 겁니다. 두려움이 이? 사랑을 온전히 이루지 못하는 거거든요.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지 못하였느니라. 그래서 이러한 시한부 종말론을 따르면 두려움이 들어옵니다. 예수님이 몇 월 며칠 날 온다는 소식을 딱 듣잖아요. 그러면 바로 두려움의 역사, 영이 역사예요.
바로 그건 뭐냐? 그 말씀을 전할 때 바로 두려움이 조장이 돼요. 여러분, 우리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다고 그랬어요. 응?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들어오면요, 사랑 안에서 성장이 안 됩니다. 예. 사랑 안에서 성장이 안 되면 주님을 못 맞이하죠. 그러니까 이런 종말론이 많이 퍼졌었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이 더 깨어나고 더 무장할 것 같잖아요. 그거는 천만의 말씀이에요. 오히려 주님을 더 사랑하는 그 신앙을 방해하고 두려움 가운데 불안과 조급함이 생겨요. 그러면 성령의 열매가 안 맺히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가 맺혀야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온유, 자비 이런 게 모두가 다 편안하고 부드럽고 사랑 안에서 충만한 영적인 하나님 나라의 내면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시한부 종말론은 불안과 조급함을 자극하기 때문에 육신의 생각을 자극해요. 그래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을 낳거든요. 그러니까 사망의 열매를 맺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날짜에 집착하게 만드니까 내 현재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를 통한 성장이 안 되고 현재 삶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에 순종의 삶을 소홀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집도 직장도 사명도 그냥 다 상관없다. 그냥 산에 들어가서 또는 어느 단체에 들어가서 음? 그렇게 불균형적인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양한 문제점이 있어요. 시한부 종말론이 두려움을 조장해서 사랑 안에 성장하지 못하게 하니까 예복 준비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 예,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이르렀으니, 응? 그 혼인잔치에 참석하는 자들은 세마포 옷을 입은 자들이라고 그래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 그랬어요. 성도들의 옳은 행실, 이 세마포가 있는 사람들이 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을 수 있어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는 자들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 자들은 뭐냐? 세마포 예복이 있는 자, 거룩한 성령의 열매가 있는 자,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있는 자, 순결한 마음과 정결한 양심을 가진 자, 그러한 자들을 주님은 초청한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이런 잘못된 초청, 정말 주님 맞이하기 위해서는 세마포 예복을 준비하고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그랬거든요. 주님의 말씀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들, 정말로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 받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자들이 진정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시한부 종말론에 잘 빠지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 이러한 말씀 중심의 삶보다는 그러한 미래와 사건에 몰두해요. 날짜와 시간에 집착해요. 어떤 날짜를 알고 시간을 알고 마지막 때를 알면 깨어있다고 본인 스스로가 착각하고 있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은 모르는데 마치 주님이 나한테는 알려줘서 깨어나게 하는 것처럼 여러분 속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날짜와 시간에 집착하는 사람들, 말씀 중심의 삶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는 거예요. 음? 여러분, 말씀 중심 안에서 주님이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고 할 정도로요. 그 삶에 하나님 나라가 충만한 사람이에요. 음? 그 사람은 미래의 영광을 누리고 있는 사람이에요. 신랑 대신 주님이 오실 주님이 아니라 지금 나와 함께하는 주심으로 느껴지는 사람이에요. 미래가 현실로 느껴지는 사람이죠. 음, 하나님 나라가 지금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이 음, 진정 주님 맞이할 수 있는 사람이고, 음, 하나님 나라가 미래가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사람이 주님의 그러한 통치하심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죠. 그런 사람이 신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미래 사건에 몰두하면은 현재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러한 내 안에 성취를 놓친다. 내 안에 거룩한 삶을 놓친다. 내 안에 성령의 열매 맺는 성령의 다스림을 놓친다. 아, 그런 정보나 지식에 매달리면 주님과의 관계를 놓친다. 그런 불안함과 기대, 이러한 잘못된 기대감에 사로잡히면 정말 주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고 그랬거든요. 네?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그랬어요. 믿으십니까? 평강과 희락. 그래서 그리스도를 모시면서 평강과 희락을 누리는 이 하나님의 나라. 음? 그렇게 내 안에서 그분의 통치하심과 다스림 속에서 이루어지는 이 하나님 나라. 그게 바로 예복 준비예요, 여러분. 그래서 참된 종말론은 뭐냐? 말씀 중심, 예수님 중심으로 삶이 자연스럽게 예복이 준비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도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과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주님 안에 있지 않으면 열매도 못 맺는데 다시 오는 주님을 어떻게 만나겠습니까? 주님 안에 있는 자, 응? 그거는 요한복음에서 사도 요한이 강조한 거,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응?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그 말씀이 우리에게 참된 빛이라. 근데 빛이 어둠에 비침, 비춤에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음. 주님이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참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다 사도 요한은 말씀 중심을 통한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강조하고 있어요. 음? 그분의 말씀 안에 거할 때 참 제자가 되고요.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요. 종된 삶에서 해방시키는 진정한 신부의 삶으로 이끌어 준다는 것이죠. 믿으십니까? 그래서 참된 종말론은요, 말씀으로 충만한 삶이에요. 음, 주님으로 충만하고 싶어요? 말씀으로 충만해지세요. 지금 요한복음 사십 일 하고 있는데요. 같이 사십 일 하면서 예수님 중심으로 묵상하면서 성막기도 쓰고 강력하게 어둠을 쫓아내는 선포기도 만들고 이거를 하루 세 번, 네 번씩 해가면서 말씀으로 충만한다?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질 때에 그리스도와 접붙임 되니 많은 열매 맺는 거예요. 당연히 그 최고의 열매는 뭐겠어요? 예? 거룩한 예복을 준비시켜 주는 것이죠. 그냥 우리의 행실이 깨끗한 수준이 아니라 내 내면 자체가 성령의 열매로 새로워지는 것이죠. 그 성령은 진리의 영인데 진리의 열매들을 맺게 해주는 거거든요. 진리가 없는데 어떻게 성령님이 진리의 열매를 맺게 해줍니까? 진리를 붙잡고 진리를 살 대로 살려고 몸부림칠 때 성령님이 기뻐하시사 진리의 열매를 맺도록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새 언약을 준 거 아니에요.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고 주의 율례와 규례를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새 마음과 새 영을 너에게 주겠다. 그리고 우리가 진리를 붙잡을 때 진리의 영이 오시니 예복은 자연스럽게 준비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요, 자꾸 입력을 잘해야 돼요. 응? 말씀 중심의 입력을 잘 하는 사람은 그 말씀 묵상이 잘 되니까 주님이 뚜렷하게 묵상할 수 있고 주님이 뚜렷하게 보이니까 기도도 잘 되고, 음, 이런 사람은 주님이 전부로 보이기 때문에 주님의 영광만 추구해요. 예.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예수 그리스도께 복종하라고 그랬거든요. 음, 그 말씀이 모든 나의 육신의 생각을 복종시켜서 그리스도께 집중하게 해줍니다. 할렐루야. 말씀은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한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모든 속박을 깨부시고요, 우리의 영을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게 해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막 부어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하나님의 영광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쐬면은요, 우리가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이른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말씀이 그와 같은 기능을 해요. 진리에서 자유케 함으로 이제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엄청난 영광, 십자가 사랑의 영광, 그 존귀하신 영광, 거룩하신 영광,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는 영광, 그러한 영광들이 막 느껴지니까 내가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살고 싶어지는 거예요. 난, 난 그분 없이는 못 살아요. 난 당신의 영광이면 족하고 당신이 기뻐하는 것이 나의 영혼의 양식입니다. 거기서 영혼의 양식을 먹는 거예요. 여러분의 영혼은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면서 먹는 거거든요. 그 소망, 그 영광, 그 기쁨을 내 영혼은 못 먹으면서 강건해지는 거거든요. 그러게 될 때 진정으로 그리스도와의 친밀한 사람은요, 특징이 뭐냐? 하나님의 영광만을 추구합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영광만을 추구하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한 아버지의 그 눈물의 간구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시한부 종말론을 외치는 사람은요, 그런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어요. 보십시오. 그냥 막 날짜 얘기하면서 막 숫자 계산하면서 절기 따지면서 어, 그러면서 우리에게 자꾸 두려움으로 다가오게 만들고요. 그 마음 안에서 그 사람이 진짜 그 날짜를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받았으면은요, 영혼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 눈물로 하소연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예레미야 마음이 나와야 돼요. 자꾸 뭐 이렇게 종말론, 북한이 뭐 쳐들어온다, 중국에서 뭐 일이 난다, 땅굴을 팠다. 그런데 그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은 그리스도의 친밀함이 없는 것이 열매로 보입니다. 네. 그리스도의 영광을 본 사람은 그런 전하는 내용이 오직 아버지만을 영광받을 수 있도록 그분을 잘 설명하고 아름다움을 설명하고 위대하심을 설명하고 우리를 향한 사랑을 설명하면서 눈물과 간구로 이 세상에 썩을 것 바라보지 말고 회개하며 주님을 바라보라고 하는 이 간절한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어요. 이 간절한 그리스도의 마음이 그 열매입니다. 그냥 이렇게 지식으로 에? 전하면서 두려움 조장하면 그거는 그리스도의 마음이 아닌 것이고요. 그런데 그런 거 조장해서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음, 두려우니까 불확실하니까 자꾸 그거를 잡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러한 거짓 종말론 여러분 주의하십시오. 음?
우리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처럼 그냥 주 안에 말씀으로 살면서 주님 안에 행복하고 주님 안에 만족을 누리고 주님 안에 기뻐하고, 그러니 당연히 미혹에 안 빠지죠. 죄에 안 빠지죠. 그래서 여러분 말씀으로 입력을 잘 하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령의 전이기 때문에 입력에 예민하셔야 돼요. 응? 뭘 집어넣냐에 따라서 우상이 만들어질 수 있고 내 자아 세상의 우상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 십자가에 철저히 못 박아야 되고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입력해야 돼요. 이게 왜 중요합니까? 그분으로 충만해야 예복도 준비되죠. 그분으로 충만해야 많은 열매도 맺어요. 그분으로 충만해야 많은 영혼도 살려요. 그분으로 충만해야 내 인생도 아름답게 펼쳐져요. 진짜 모든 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달려있어요. 예수님 믿어서 복 받는 게 아니라 예수님 자체가 복이에요. 예수님을 통해서 뭐 해답을 얻는 게 아니라 예수님 자체가 해답이에요. 주님은 자신의 생명의 떡이라고 그랬고 생명의 빛이라고, 세상의 빛이라고 그랬어요. 자시, 자기 자신을 이야기해요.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인격체이신 그분께 집중하고 입력을 잘해야 되겠어요. 생각, 육신의 생각만 해도 사망을 낳는다고 하고 있으니 이러한 거짓 종말론에 불안과 두려움에 또한 그럴싸한 그러한 신학적 배경으로 다가오면은, 음? 우리가 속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육신의 생각적인 개념 버리고요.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는 마음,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고자 하는 마음, 모든 걸 다 버리고서라도 나는 예수님을 얻고 싶습니다. 그러한 마음에 회복이 일어나야 돼요. 그게 어디에서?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충분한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기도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 말씀이 주님과 사랑의 관계를 지켜주고, 그 말씀이 나를 주님께로 이끌어주고, 그 말씀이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니, 여러분 거짓 종말론에 마음 빼앗기지 말고요. 음? 그런 자들은 다 스스로 말하는 자기 영광을 구하는 자예요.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들은요, 그렇게 시한부 종말론 같이 날짜 이야기하지 않죠. 영혼들을 사랑해서 깨어나기를 원하는 간절한 눈물이 있어야 되죠. 음? 날짜 몰라도 간절히 회개하고 깨어나게 하고 그리스도가 얼마나 소중한지 발견하게 하면 예복 준비시켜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응?
그것이 진정으로 영혼 사랑하는 거고 아버지 영광을 추구하는 마음이 아니겠어요? 음? 음. 날짜를 알리고 두려움을 조장하는 것은 이미 그 안에 그리스도를 향한 영광이 없다는 거예요. 주님과 친밀하지 않다는 걸 스스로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참된 영성의 소유자라면 아버지의 영광을 추구하는 간절한 마음, 영혼들에 대한 뜨거운 사랑의 눈물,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우리가 거룩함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하는 회개의 역사. 그래서 주님은요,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고 그랬어요. 이 열매는 행위적인 열매가 아니에요. 음? 나무가 좋아서 나오는 열매예요. 열매가 좋으려면 나무도 좋아야 되거든요. 나무는 내 성품이에요. 성품이 그리스도의 성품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직 아버지의 영광, 오직 한 영혼을 품는 그 사랑, 그게 그리스도의 성품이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론을 맺으면은요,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볼지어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응? 오늘이 구원의 날이고요. 오늘이 은혜 받을 만한 때예요. 할렐루야. 왜? 성령님, 예수님이 계신 동안에는 세상에 빛이 있기 때문에. 아멘. 이제 짐승의 정부 나타나고 우리가 짐승의 형상이 되면 이제 예수님이 임하시는 세상의 빛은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은요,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한 말씀 묵상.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그랬잖아요. 음. 그래서 그러한 말씀을 내가 먹고 마시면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 움직이게 될 때 성령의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자연스럽게 의가 나온다. 죄를 멀리하고 거룩해진다. 믿으십니까? 평강이 있다. 두려움 대신에 평강이 가득 차다. 음? 희락이 있다. 주님 안에서 기쁨이 충만한 일상이 있다. 영혼들을 향한 간절한 사랑의 열매가 있다. 할렐루야. 음. 그러므로 여러분, 핵심은요, 이 시한부 종말론은 예복 준비를 방해합니다. 그리스도 중심적인 삶만이 자연스럽게 예복을 완성시켜요. 진짜 깨어있는 사람은 지금 이 순간에 말씀과 기도를 충만하게 입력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음? 범사에 감사하라. 음? 항상 기뻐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포합니다.
시한부 종말론의 모든 미혹은 떠나갈지어다. 시한부 종말론의 두려움은 떠나갈지어다. 두려움의 영은 물러가고 사랑의 영이 충만히 임할지어다. 우리 마음 안에는 오직 말씀 예수 그리스도만 임하여 주시옵소서. 음. 그래서 우리 마음이 말씀과 기도로 충만하여 주님과 함께 의와 평강을 희락을 이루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내 영혼아 아버지의 영광만을 구하는 진짜 깨어있는 참된 자가 될지어다. 음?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두려워지지 말고 둔해지지 말고 내 영혼아 말씀과 기도 생활을 통하여 슬기로운 처녀와 같이 기름을 채울지어다. 이 순간 여러분이 그러한 삶으로 주님과 동행하면 당연히 주님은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중심적 삶이 우리에게 참된 종말론입니다. 그게 바로 오늘 하루 깨어있는 삶, 슬기로운 처녀같이 깨어서 기름 준비하는 그리스도 중심의 삶, 그게 바로 참된 종말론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런 신앙으로 승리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시리즈로 이 은혜 받고자 원하오니 여러분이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하시고 이 사십 일 요한복음 말씀 묵상 성막기도 진행 중인데 책을 사서 여러분이 스스로도 할 수 있어요. 큐알코드 보면은 강의가 다 나오니까 참조해서 하시고 국기에 많은 분들도 참여하셔서 말씀과 기도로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깨어있는 삶 이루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진정한 참된 종말 신앙입니다. 할렐루야. 깨어있는 신앙인 것입니다.